여기 아이를 키우는 부모라면 누구나 꿈꿀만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Hi, of Come on in. Okay. 그 이름은 바로 퓨처 패밀리인데요. 그 이름은 바로 퓨처 패밀리인데요. 표처 패밀리는 바쁜 현대 사회에서 아이를 대신 돌봐주는 인공지능 컴퓨터라고 볼수 있는데요. 머리에 부착된 마인드 핀을 통해서 가상의 부모님을 만나게 해주고 그 부모님이 아이를 대신 돌봐주는 시스템입니다. 비록 현실은 아니지만 아이의 머릿속에서는 부모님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죠. 그 뿐만 아니라 다른 특이한 옵션들도 잔뜩 있었는데요. 부모들의 눈을 돌아가게 만드는 이 수많은 기능들이 당연히 무료는 아니었고, 어느 정도 금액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위해서라면 그건 큰 문제가 아니었죠. 아이와 함께 하는 시간도 좋지만 직장인들에게는 휴식이 필요했으니까요. 그리고 다음 날이 되어 출근을 하는 완다. 사실 퓨처 패밀리는 회사에서 지원해 준 아이템인데요. f u t u Thank you again so much for recommending us. I mean, we couldn't have done it without company help. Nonsense, Wanda. We need you here. It's the very least we could do. We were thinking about adding the music module, or you know, maybe Spanish. He's already baby picked... steps. Let's see where you are in a few months. If you meet all of your quotas, we'll see what the company can do. Okay. Okay. You have a great day. I'm here for you. Thank you. 드디어 업무를 시작하는데 핸드폰에 알람이 울리면서 벡스가 뭘 하고 있는지 업데이트됩니다. 아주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물론 이 좋은 시간이 무료는 아니었죠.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퇴근 시간이 찾아왔는데, 퓨처 패밀리를 받자마자 더럽게 생색을 내는 직장 상사. 회사에서 지원받은 것도 있고. 맥스를 돌봐줄 시간도 절약되었기 때문에 야근을 거절할 만한 구실이 없었죠. 시간이 흘러 드디어 집에 도착한 완다. What? Zach. he's supposed to be on the machine for 9 hours a day in the first week. We have such an opportunity here and you are just throwing it away. And uh, who cares if our 10-month-old child isn't learning to speak Chinese? We don't even fucking speak Chinese. And look where we are. Is there anything we can help you with, Wanda? 아무리 아이를 위해서라지만 가족으로서 어딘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걸 느끼는데요. 그래도 이게 아이를 위해서 옳은 행동이라며 자신을 위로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 직장 상사의 아이들 사진을 보게 되는데요. 그녀 또한 당연히 퓨처 패밀리를 이용한 줄 알았는데, 자신의 아이들은 부자연스럽게 키우기 싫다며 사용하지 않았다고 밝히죠. Not to say that future families isn't natural, of course. It's just d i f f e 분명 자신의 배로 10개월간 길러내어 세상 밖으로 나오게 한내 아이인데요. 그 아이의 머릿속에는 나와 똑같이 생겼지만 내가 아닌 인공지능과의 기억들이 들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온 완다는 곧장 맥스에게 향하는데요. Is there a problem? No, there isn't a problem. Um <clears throat> I just want to hold Max for a while. I'm afraid that won't be possible. Excuse me? Max is in the middle of an update. And how long does that take? 19 hours, 7 minutes and 32 no, I'm seconds. I'm taking him now. I am required to inform you the future family the is going are responsible for any lasting neurological damage or death. We want what's best for our baby. It's not our baby, it is my baby. My baby, of course, Wanda. Your baby. 이제는 마인드핀을 뽑을 수도 없고 기계에게 맥스를 맡겨야만 하는 상황. 하는 수 없이 맥스를 내려놓는데요. 맥스에게 필요한 거라 생각했던 건 가족의 운기만큼 중요했던 게 아니었고 뒤늦게 그 사실을 눈치채지만 자신의 욕심에서 비롯된 일이기 때문에 후회해도 늦었죠 퓨처 패밀리에게 맥스를 맡길수록 완다에게는 점점 커리어가 쌓이는데 그와 반대로 가장 중요한 것들을 점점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는 완다에게만 일어나고 있는 일이 아닌 부부 모두에게 일어나는 일인데요 내 자식을 남에게 맡기고 한발 물러서서 돈만 보내는 상황. 이렇게 성장한 아이가 어른이 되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지는데요. 부모로서 짊어져야 할 일들 중에 육아와 교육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걸 내려놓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여준 오늘의 단편영화 퍼펙틀리 네이처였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귀기무비였습니다.